네, 반갑습니다. 육백십 페이지 보시면 돼요. 육백십 페이지 가서 이 급 십일 회 기출 어, 객관식 이론 풀겠습니다. 육백십 페이지 일 번부터 볼까요? 쭉. 자, 일 번에 보시면 다음의 대화 내용은 무엇에 관한 것인가 라고 하는 거 있죠. 동그라미 일 번 대화 내용 중에 대차 평균의 원리에 맞게 기록되어, 기록이 되었는지 장부 기록의 오류를 검증할 수 있어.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생략. 자, 이게 뭐, 이게 뭐냐면 시산표죠, 시산표. 그죠? 그래서 한 해 동안 장부를 기록한 것을 여기서 한 해 동안 우리가 장부를 기록하죠. 차변, 대변, 전표를 집어넣는 거죠. 그죠? 요 거래 판료서에 따라서, 결합관계에 따라서. 그러면 재무제표가 나오겠죠. 그죠? 근데 요 사이에 요거 실제로 장부 기록 다 끝났다고 바로 재무제표 가는 게 아니라 장부가 맞게 기록되었는가를 우리가 시험 삼아 계산하는 표라고 해서 시산표라고 부릅니다. 그 시산표라는 게 이런 논리예요. 우리가 분개할 때, 전표 입력하실 때, 그죠? 분개할 때 항상 차변, 대변 요 여덟, 여덟 개를 우리 짝짓기 해서 분개하는데 어떻게 분개하든 간에 차변하고 대변의 금액은 똑같은 금액을 기록하죠. 그죠? 차변에 백만 원 기록하면 대변에도 백, 차변에 천만 원 기록하면 대변에도 천 이렇게 기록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래가 수백만 개 있다 할지라도 차변, 대변에 똑같은 금액을 기록했으니까 차변의 전체 금액을 다 합쳤을 때 엑스엑스엑스 금액하고 대변의 전체 금액을 다 합쳤을 때 엑스엑스엑스 금액은 당연히 똑같아야죠. 틀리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그렇죠? 이게 틀리다는 얘기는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한쪽에 백만 원 분개하고 한쪽에는 천만 원 분개했다는 얘기죠. 그 분개가 틀린 거예요, 그러면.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그러죠. 그렇죠? 어, 차변 대변의 금액을 똑같이 기록하니까 당연히 합치면 차변 전체 합계랑 대변 전체 합계 금액은 똑같다. 이걸 이용해서 만드는 표가 시산표란 거죠. 시산표. 그렇죠? 프로그램에서는 합계 잔액 시산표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죠? 답은 동그라미 삼 번이 답이죠. 자, 그 다음은 이 번 볼까요? 이 번. 자, 이 번은 거래 결합관계, 요거 여덟 개. 그죠? 여덟 개가 짝짓기가 되어서 분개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게 뭐 초보적인, 기초적인 내용이니까 이해하시죠? 그죠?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요렇게 거래를, 요렇게 결합관계를 제시하고 요 결합관계에 해당하는 거래를 찾아내세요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건 요 관계죠. 차변의 부채 감소, 한쪽은 빚이 줄어들었는데 또 한쪽에서 빚이 늘었다. 그죠? 요렇게 성립하는 거래가 뭔지를 찾아내라고 하는데 뭐 다 안 해도 되겠죠. 이걸 모르시면 분개를 못하는, 못하는 거니까. 동그라미 사 번이죠. 그죠? 그래서 외상매입금 오십만 원을 약속어음 발행해서 지급했다. 외상매입금도 부채, 어음도 부채죠. 지급어음. 그죠? 나중에 어차피 만기 때 줘야 될 돈이니까 지급어음도 부채죠. 그러니까 외상매입금이 줄었지만 대신에 외상매입금이란 부채가 줄었지만 대신에 지급어음이란 부채가 늘었죠. 그죠? 동그라미 사 번이 딱 여기에 해당하는 거래가 되겠죠.
그 다음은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 아니, 아니라 삼 번, 객관식 삼 번. 다음 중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않는 것을 물어봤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란 것은 계정 과목 아니죠. 우리가 분개할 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분개할 땐 현금 따로, 보통예금 따로, 당좌예금 따로 했다가 나중에 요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 상에 당좌자산 쪽에다가 현금, 보통예금, 당좌예금 너무 많으면 보기 싫으니까 머리 아프니까 눈 어지러우니까 묶어서 표시할 때, 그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통합해서 통합계정이라고 해서 묶어서 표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류가 뭐예요? 그러니까 현금은 아시겠죠? 현금은 지폐동전, 수표, 그렇죠? 뭐 수표 이런 것들. 우리 수표도 현금 취급하는 거니까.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라는 것은 현금은 아니지만 현금 성격이다. 현금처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현금성 자산, 대표적으로 보통예금, 당좌예금. 내가 원하면 지금 당장 은행 가서 돈 뽑아낼 수 있죠. 그렇죠? 뽑아 쓸 수 있잖아. 보통예금, 당좌예금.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게 취득 당시, 내가 가입했을 당시에 만기가 석 달 안에 도래하는 금융상품들. 금융상품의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어떤 금융상품에 가입했는데, 오늘 가입했는데 한 달 안에, 한 달 뒤에 만기가 도래한다. 한 달 안에, 한 달 뒤에 돈 찾을 수 있죠. 그죠? 이것도 현금으로 보겠다. 다른 말로 현금성 자산. 그죠? 여기 아닌 것을 찾으라고 했죠. 동그라미 일 번 보통예금은 현금이란 매 한 가지죠. 그죠? 동그라미 삼 번 타인 발행 수표. 수표도 현금이죠. 동그라미 사 번 이것도 취득 당시 오늘 샀는데 만기가 석 달 이내 도래하는 공사채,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금융상품도 현금성 자산이다. 동그라미 이 번이 아니죠. 받으러. 받으러 오면 뭐예요? 현금 아니죠. 매출채권이죠. 받으러 오면. 그죠? 어. 매출채권. 자, 그 다음은 삼, 사 번을 갈까요? 사 번은 매출원가 계산하는 문제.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매출원가. 여기서 볼까요? 자, 우리 손익계산서 가보시면 제가 미리 좀 써놨는데, 음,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죠. 그렇죠? 매출총이익이 나오겠죠. 여기서 매출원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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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계산하라고 했죠. 매출원가 계산 공식이 어떻게 되냐 하면 세분화시키면 기초상품 재고에서 기초상품, 기초재고라고 쓸게요. 아, 처음에 남아있던 거에서 당기 상품 매입액은 더해주죠. 당기 매입액은 더해주고, 당기 매입액이란 것은 순매입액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천 원 주고 샀으면 그중에 예를 천 원 주고 샀는데 백 원만큼 에누리 받았어요. 그럼 구백 원이 순매입액이 되겠죠. 그러니까 순매입액을 더하시고 남아있던 거랑 전에 남아있던 거랑 올해 사온 거 더하시고 여기다가 뭘 뺍니까? 올해 팔고 남은 기말 재고를 빼면 요게 매출원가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그대로 써볼게요. 여기다가. 자, 보기에서 기초상품 재고액은 십팔만 원이다. 여기 십팔만 원 있었대요. 처음에 팔고 남았던 게, 작년에 팔고 남았던 게. 그 다음 총 매입액은 오십이다. 그죠? 총 오십만 원 사왔는데 이 중에서 여기서 또 우리 더하고 빼, 빼줘야 되겠죠. 매입 환출, 샀는데 도로 반품, 안 산 거나 마찬가지죠. 빼야 되겠죠. 매입 환출 빼고.
그 다음은 기말 상품 재고액 십만 원. 기말 상품 재고액 여기다가 적어야 되겠지. 여기다가 여기 십만 원. 그 다음 매입운임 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만 원. 상품의 원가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오십만 원 주고 샀는데 만 원 운반비가 나갔네. 오십일만 원 주고 산 거죠. 만 원 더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입 할인은 뭐예요? 물건 값을 빨리 갚으니까 얘가 고맙다고 만 원 깎아주네. 싸게 산 거나 마찬가지죠. 빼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만 원도 빼줘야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당기순 매입액은 총 매입액에서 매입 환출 빼고 매입운임 다 하시고 매입 할인 빼면 여기 얼마가 되죠? 계산이 안 되네. 사십칠만 원 되겠죠. 그렇죠? 사십칠 맞죠? 만 원 더하고 만 원 빼면 사십칠만 원. 그렇죠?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시면 십팔만 원에서 당기순 매입액 이거 전체 사십칠만 원은 더하시고 남아있는 기말 재고를 빼보시면 금액 매출원가는 오십오만 원 되겠네. 오십오만 원. 그렇죠? 여기 매출원가 여기다 여기 적히는 숫자가 되겠죠. 매출원가. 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뭐 매출총이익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매출총이익 물어보면 이거 빼면 되고, 특히, 특히 매출원가 이거 계산할 때 요 특히 순매입액 계산하는 거 과정 있죠. 그렇죠? 총매입액에서 매입 에누리, 매입 환출, 매입 할인은 빼고 싸게 산 거니까. 그죠? 그리고 매입운임은 더한다. 자, 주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에 보시면 다음 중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될 수 없는 것은, 판매비와 관리비는 요거죠. 그죠? 판매관리비. 그러니까 요거는 실기시험 같이 보시니까 조금 얍삽하게 우리 저 풀어보면 도전 그 프로그램에서 계정 과목 코드가 팔 땡땡 있죠. 팔백 번대. 팔백 번대가 주로 판매관리비고, 그리고 구분하는 문제 되게 잘 나오거든요. 판매관리비랑 영업의 비용이랑 구분하는 문제. 영업의 비용은 주로 구 땡땡이 영업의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영업의 비용의 대표적인 것들이 뭐 참 잘 나오니까 이자 비용. 그러니까 영업외 비용이란 것은 우리가 상품, 상품 파는 회사라면 상품 매출과는 무관하게 나가는 비용들, 그렇죠? 이자 비용. 이자 비용 생각해 보세요. 은행 대출이자. 한 달 내내 하나도 못 팔아도 은행은 이자 납입일이 되면 이자 가져가죠. 상품 매출과는 무관한 거죠. 그렇죠? 뭐 기부금 같은 거, 그렇죠? 기부금. 기부했다? 우리 매출하고, 매출하고는 무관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괜히 쓸데없이 회사가 불, 불났네? 쓸데없이 불나는 게 아니죠. 일단 불나서 화재가 발생했다. 재해 손실 같은 거, 그렇죠? 재해 손실. 그리고 무슨 무슨 처분 손실 같은 거. 그러니까 상품을 판 게 아니라 회사가 쓰고 있던 뭐 차량을 갖다 팔았다? 우리 회사가 차 파는, 차 파는 회사가 아닌 이상은 다 영업의 비용이죠. 그렇죠? 무슨 무슨 처분 손실 같은 거. 외국 귀찮으시면 도전코드 구백 번대입니다.
아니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계정 과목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지금 오 번은 동그라미 사 번이 답인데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구백 번대 나오겠죠. 그렇죠? 퇴직급여랑 광고선전비랑 세금과 공과는 다 팔백 번대거든요. 얍삽하게 풀면 그렇게 풀 수 있다는 얘기고. 외우세요. 그렇죠? 네. 판매비, 아니, 이거 외우실 필요 없죠. 이거는 무슨 무슨 유형자산을 갖다 팔았네? 어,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차를 팔았네? 차 파는 회사가 아니니까. 그죠? 어, 우리 회사는 일반적으로 상품을 사고 파는 차, 차가 아닌 다른 물건을 사고 파는 회사를 가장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동그라미 사 번이 답이죠. 사 번은 영업의 비용이다. 판매비와 관리비 아닌 걸 물어봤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은 육 번도 마찬가지죠. 육 번도. 육 번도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영업이익 요거 계산하는 거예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얘도 판매 관리비냐 이게 영업의 수익 비용이냐를 구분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거든요. 지워도 되죠. 예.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써볼게 그냥. 매출액은 천만 원이다. 매출액 천만 원. 매출원가는 사백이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계산하시면 매출총이익 튀어나오죠. 매출총이익이 사백. 매출액 천, 매출원가 사백. 그럼 매출총이익은 자동으로 육백이 되게 되겠죠. 그렇죠? 육백. 여기에서 판매관리비만 갖다 빼시면 영업이익 나오겠죠. 그렇죠? 자, 판매, 판매비와 관리비만 골라내시면 돼요. 이자 수익은 영업의 수익이죠. 얘를 구하는 과정이니까 여기까지 얘 위에 있는 그것만 가지고 해야지 밑에 있는 것들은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영업의 수익은, 아, 이자 수익은 영업의 수익이니까 필요 없는 거고 얘 구할 때는 얘 구하고 그 다음 나하고 빼는 거니까. 그 다음 자산 수증이익은 물건 공짜로 받았네? 영업의 수익이죠. 그렇죠? 그래서 매출액 아닌 것들은 다 영업의 수익. 접대비는 아, 장사하려면 술 마셔야죠. 그렇죠? 판매비와 관리비죠. 그렇죠? 그래서 이백, 여기 판매 관리비. 그 다음 이자 비용은 제가 조금 전에 영업의 비용이라고 했죠. 그렇죠? 상품 매출과는 무관하게 대출이자 내는 거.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여기까지만 딱 계산해 보시면 얼마죠? 영업이익이 사백이 되겠죠. 그렇죠? 사백. 그렇죠? 동그라미 이 번이 다. 그러니까 얘도 결과적으로는 판매 관리비랑 영업의 수익 비용 구분할 줄 아는지 물어보는 문제. 되셨죠? 네. 그 다음 칠 번 봅시다. 자, 칠 번은 감가상각하는 문제입니다. 아, 지난번 그 십 회에서는 정률법 나왔는데 얘는 정액법으로 해보라 그러죠. 정액법으로. 정액법은 너무 쉬우니까 주로 얘는 일단 해봅시다. 예. 자, 여기다 쓸게요. 어, 재무제표 안 지울 테니까. 자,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 사월 일일 날 건물을 이백에 샀다. 여기서 사월 일일 날 샀습니다. 일월 일일 날 산 게 아니라. 자, 이천십오 년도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는데 정액법을 하라 그랬죠. 자, 이거 뭐 해볼게요. 그럼 원래 정액법 공식은 너무 쉬우니까 바로 써, 써도 되죠. 내가 산 가격에서 이백만 원에서 뭘 빼는 겁니까?
나중에 다 감가상각 끝나고 갖다 팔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취득원가 빼, 죄송합니다. 잔존가치 빼야 되겠죠. 근데 잔존가치가 세 번째 점에 보시면 내용연수 오 년이고 잔존가치는 없는 것으로 해라라고 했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나누기 오 년 하시면 일 년 동안 매년 사십만 원씩 줄여나가면 되는데 얘는 첫 해인데 문제는 사월 일일 날 샀죠. 따라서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 개월치만 감가상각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월할 상각이라고 부르죠. 연도 중에 산 것은 일 년치를 통째로 하는 게 아니라 월수에 따라서 한다. 그래서 이게 일 년치니까 십이 분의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홉 달치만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삼십만 원 나오죠. 그래서 요, 요거 월할 상각하는 거 요거만 주의하시면 돼요. 두 번째 점에 나와 있죠. 감가상각은 정액법으로 하되 월할 상각해라. 연도 중에 샀으니까 월수에 따라 쪼개서 해라. 사십에 맞죠? 그 다음은 팔 번 하겠습니다. 좀 되죠? 자, 팔 번은 재무상태표의 일부이다. 요거 요거 재무상태표. 어. 기타 비유동자산에 해당하는 거, 기타 비유동자산 요거죠, 그렇죠? 그래서 투자, 유형, 무형, 당좌, 재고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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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기가 힘들어서 왕따 당한 애들은 다 이쪽에 기타 잡다한 것들은 다 몰아넣자라고 기타 비유동자산. 그렇죠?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 일단 볼게요. 동그라미 일 번 만기보유증권은 투자입니다. 투자, 투자자산이고 동그라미 이 번에 건설 중인 자산은 짓고 있는 거죠. 유형자산에 해당하고 광업권이란 것은 무슨 무슨 권, 주로 특허권, 상표권, 광업권, 광업권 캘 수 있는 권리, 광업 아시죠? 음, 석탄 캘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무형자산이죠. 임차보증금은 요거죠. 그렇죠? 그래서 십 회 문제에서도 있었죠. 그렇죠? 보증금을 전세보증금 준 거, 임차보증금 나중에 도로 돌려받을 돈이니까 자산인데 넣기 애매모호한 것들은 기타 비유동자산. 동그라미 사 번이 답이고. 자, 그 다음은 너무 빨리 하나? 이해하시겠죠? 네. 그 구 번. 구 번도 십 회에서 했죠. 다음 중, 다음 유형자산, 여기 사고 나서 지출했을 때 뭐 주로 수선과 관련됐는데 비용으로 인식하는 것은 그러니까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 중에 수익적 지출 물어보죠. 그렇죠? 어. 비용, 비용으로 인식하는 것은. 음. 동그라미 일 번 수선 유지를 위했다. 현상 유지, 우리 지난번에 건물을 유리 깨져가지고 유리, 유리 갈았다는 거죠. 그렇죠? 수선비, 답은 동그라미 일 번이네요. 그렇죠? 어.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사 번은 딱 뉘앙스가 품질 향상. 동그라미 삼 번 증대, 생산 능력의 증대. 동그라미 사 번 내용연수 연장, 뉘앙스가 지금보다 더 좋아졌다 그 얘기죠. 그렇죠?
아시겠죠? 이거 자본적 지출, 그러니까 뉘앙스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품질 향상, 생산 능력의 증대, 내용유수 연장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은 십 번을 보시면 십 번은 자본금 관한 문제죠. 자본금. 우리 개인 회사는 자본의 종류가 하나밖에 없죠. 자본금, 그걸 끝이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출자한 돈도 자본금, 개인 사업자니까. 당기순이익, 돈 벌어가지고 당기순이익 나네, 그것도 자본금, 자본금에 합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십이월 삼십일일자 자본금 계산해 보세요라고 했죠. 그러면 일단 그 보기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이천십오 년도 일월 일일 날 기초자본금, 그러니까 이거 차례대로 볼게요. 맨 처음에 기초자본금이 얼마 있었냐 하면 처음에 출발할 때 이억으로 출발했대. 이억으로. 이억, 이억 출발해서 유월 십오일 날 사업주가 백만 원 인출했대요. 이게 뭐예요? 이억 중에 돈 빼간 거죠. 개인 사업자는 자기 돈이니까 마음대로 빼갈 수 있죠. 그렇죠? 인출한 게 백만 원 있다. 그럼 자본금에서 백만 원 빼야 되겠죠. 인출한 금액만큼. 돈 가져간 거, 그렇죠? 유월 십오일 날 빼고. 그리고 장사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가보니까 당기 순이익이 얼마가 났냐 하면 오천백만 원 났더라. 이건 자본금에 또 합쳐야 되겠죠. 그렇죠? 오천백 합쳐, 합쳐주세요. 라고 하시면 그럼 최종 십이월 말 기말 자본금은 이억에서 백 줄이고 오천백 더하시면 이억 오천 되겠네요. 이억 오천. 음, 동그라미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자, 네. 그 다음은 십일 번은 계정 과목 물어보는 거. 네, 계정 과목. 네. 자, 다음 대화에서 적절한 계정 과목은 뭐냐 보시면 어, 둘이 주고받는 대화 중에 거래처 접대비, 그죠? 축의금 낸 거죠. 축의금 됐으니까 접대비가 되겠죠. 동그라미 이 번이 되겠죠. 이건 뭐 상식 기초적인 문제니까. 거래처 김 사장님 댁 혼사가 있습니다. 그만 읽겠습니다. 축의금 접대비. 자, 넘겨보시면 십이 번도 마찬가지로 분개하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것도 뭐 계정 과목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십이 번 직원들의 야근 식대, 그 피자, 피자 시켜 먹었죠. 야근 식대 뭘로 분개하셔야 돼요? 당연히 복리후생비죠. 그래서 답은 동그라미 사 번이 되겠죠. 그 다음은 십삼 번을 보시면 다음 중 결산정리사항 중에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이라고 했죠. 이건 이제 이거 치워도 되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저 항상 헷갈리는데 선급비용하고 미수수익은 자산인 거 아니에요? 자산이죠. 자산. 자산.
그 다음은 선수 수익이랑 미지급, 미지급 비용 있죠. 미지급 비용은 부채죠. 일단 요거 먼저 참 볼 때마다 이해는 하겠는데 외우기, 외우기가 좀 힘든 내용인데, 그래서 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 선급 보험료의 계상, 선급 비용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선급 비용 잡았다? 그러면 자산이 커지겠죠. 이게 원래 관계가 이게 좀 무식한데 자산이 커지면 일반적으로 이익도 커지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냥 그죠? 그렇죠? 선급 비용 잡아. 그러니까 자, 우리 분기가 이렇게 되냐. 차변의 선급 비용, 대변은 보험료를 줄여죠. 비용을 줄이니까 이익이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선급 비용 잡은 만큼 보험료가 줄어들어서 이익은 증가하는 겁니다. 동그라미 일 번 이익이 늘어나죠. 그렇죠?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 대손상각비를 기록했다. 비용이 늘어나겠죠. 그럼 이익은 줄어들겠죠. 그렇죠? 동그라미 삼 번 미지급이자 미지급 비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차변의 이자 비용, 대변의 미지급 비용. 차변에 이자 비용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비용이 비용이 더 들어갔으니까 이익은 줄어들겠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동그라미 사 번 감가상각비 비용 집어넣었다 이익은 줄어들겠죠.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비용이 들어가서 이익이 줄어드는데 동그라미 일 번은 거꾸로 이익이 늘어나겠죠. 그렇죠? 답은 동그라미 일 번이죠. 동그라미 일 번만 당기순이익 증가하는 거니까. 다음은 십사 번 볼까요? 십사 번도 개정 과목 물어보는 거예요. 어, 가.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비용으로 처리한다. 이자 비용. 나. 특허권, 우리 무형자산 지웠는데 무형자산, 무형자산 상각하죠. 그죠? 줄여나가죠. 상각하면 무형자산 상각비. 음. 유형자산은 보통 우리 감가상각비라 부르고, 그러니까 무형자산은 상각이라는 용어를 쓰고 유형자산은 감가상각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 다음 다 회수가 불가능한 매출채권은 대손상각비로 비용 처리하죠. 그래서 여기에 각각 해당하는 것은 동그라미 이 번이 되겠죠. 그렇죠? 이자 비용, 무형자산 상각비, 대손상각비. 자, 지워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십오 번은 십 회도 나왔는데 항상 한 문제씩 나오는데 내부 통제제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해하라고 말씀드렸죠. 회사가 재무제표를 다 만들고 나서 주식회사라면 다 만들고 나서 재무제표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검사받는 것은 우리 외부 회계감사라 부르고, 재무제표가 다 만들고 나서 검사받지 말고 그때 가서 부랴부랴 자, 제대로 만들었는지 확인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회사가 거래를 경리과에서 장부에 기록하고 일 년 동안, 그죠? 한 해 동안. 그리고 재무제표를 만드는, 그죠? 요 과정. 음.
이걸 요 과정에서 회사가 내부적으로 이걸 할 때 다 끝나고 나서 나중에 감사받는 게 감사받는 것도 중요한데 연도 중에 회사가 내부적으로 미리미리 조, 좋은 재무제표, 정확한 재무제표, 그죠? 나올 수 있도록 내부적으로 잘 관리하세요라고 하는 걸 우리가 내부 통제 제도라고 부릅니다. 넓은 의미로 내부 회계관리 제도라 불러요. 좁은 의미로 보시면 내부적으로 회사가 좋은 재무제표 그리고 정확한 재무제표가 나올 수 있게 신뢰성 있는 재무제표가 나올 수 있게 케어해라, 관리하세요라고 하는 걸 내부 회계관리 제도라고 불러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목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동그라미 일 번이죠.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좋은 얘기고, 그렇죠? 좀 추상적인 내용, 뜬구름 잡는 얘기인데 동그라미 일 번 매출의 극대화라는 거죠. 매출, 매출 관리로 얘는 관리하는 거죠. 말 그대로 관리, 그렇죠? 관리하는 거니까 매출, 매출의 극대화랑 관리하는 거죠. 매출의 극대화는 영업부에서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거는 경리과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죠? 좁은 의미로 경리과. 자, 이렇게 해서 십일 회는 간단하게, 간단하지가 않는데 어, 내부 통제제도 이해하셨죠? 내부 통, 내부 회계관리제도. 회사가 연도 중에 어, 신뢰성이 있고 정확한 재무제표가 나올 수 있게 어, 회사가 내부적으로 관리하는 걸 우리가 넓은 의미로 그냥 내부 통제제도, 좁은 좁게 얘기하면 내부 회계관리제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십일 회 이론 기출문제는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